다시 돌아와서 좀 생각해 보면 저는 사랑은 희생이라고 생각돼요. 사랑은 헌신이라고 생각돼요. 자신이 창조한 창조 세계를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. 주님은 지금도 자신의 백성을, 자신이 만든 이 창조 세계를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. 증인들을 보내시고 그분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. 그래서 사랑은 낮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. 물이 가장 낮은 곳까지 흘러가는 것처럼 하나님이신 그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죠. 여러분, 예수님이 어디에 나셨어요? 어디에 오셨죠? 예수님의 산부인과에서 나신 게 아니라 말 구유에 오셨다는 거예요. 말 밥통에 <laughs> 오셨다. 말 밥그릇에. 예. 아무도 그를 영접하지 않은 때 가장 낮은 곳으로. 제가 성탄 메시지 때 이걸 좀 다시 얘기하겠지만 그분이 생명을 주기 위해 오세요. 그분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도 내 몸을 먹으라, 내 피를 마시라 라고 이야기하죠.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그분이 자신을 내어주셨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